빌지워터에는 진짜 괴물이 있지. 어렸을 때 한심하고 비겁한 갱플랭크란 인간이 어머니를 살해했지. 내게도 총을 쏘고 죽도록 내버려뒀어. 재판 따윈 없었어. 빌지워터에서는 갱플랭크가 법이었으니까. 그를 추적하고 부하들을 죽였어. 그리고 그의 최후를 감상했지. 불타는 파도에 휩쓸리는 모습. 그래도 아직 괴물들이 남아있어. 몇 세기 동안 부후르족이 가장 위험한 괴물에 맞서 이 섬을 지켰지. 그런데도 해로윈을 두려워하지. 치명적인 검은 안개 공격. 이웃 그림자 군도에서 망자들이 퍼붓는 공격 말이야. 해로윈은 매번 더 강력해져만 가. 부후르족은 고립되어만 가고. 언제까지 기도나 마법에 의존할 수 있을까? 내가 상대할 괴물은 실존해. 전혀 두렵지 않아. 내가 두려운 건 단 하나. 내가 괴물이 되는 것.
이 위에서는 평화로워 보이네. 모르고 보면 말이지.
좋은 아침입니다, 선장님. 손님이 왔어요.
레이픈, 우리가 원하는 건 다 손에 넣고 원하는 곳은 다 가던 시절 기억해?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었지. 지금 우릴 봐. 일정이 생기고 협상이나 하고.
그래도 우리가 하는 협상은 여전히 총이 필요하죠.
사실일 수도. 하지만 갱플랭크가 해적왕일 때에는 총만 사용했다고. 내가 무력으로 조직을 통합해도 이 도시가 여전히 날 구원자로 여길까?
아, 갱플랭크는 폭군이었어요, 사라. 선장님은 강하지만 잔인하진 않다고요. 선장님의 1등 항해사라 영광입니다. 다른 선원들도 선장님을 자랑스러워하고요. 결국 조직도 다 선장님을 따를 겁니다. 두고 보세요.
죽어버린 후엔 나를 따를 수 없지. 전부 쓸려나가기 전에 마음을 바꿔준다면 좋겠군.
꼭 매를 들어야 말을 듣는 개들이 있죠.
그래, 쏜 선장을 더 기다리게 해서는 안 되지. 갱플랭크. 내 증오는 너와 함께 사라질 줄 알았어. 아니었어.
선장님,
아직도 내 가슴엔 총상이 남아있어. 갱플랭크가 죽었다고 끝이 아니야, 레이픈.
선장님이 이기셨잖아요. 아직 살아계시고 갱플랭크는 바다 아래로 가라앉았다고요. 총상은 그저 과거의 일부예요.
이렇게 자주 생각날 줄 몰랐어.
이것저것 손 좀 보고 있나 본데.
말해 뭐해. 여긴 여자의 손길이 필요했어. 전주인도 별로 신경 안 쓸걸?
그렇겠지. 네가 그자를 비롯해 비밀회를 모두 쓰러뜨렸으니.
쏜 선장, 지금 협상하러 온 거야? 아니면 내 미적 감각을 지적하러 온 거야? 내 제안은 고려해봤나?
제안? 조직을 넘기라는 제안 말이지. 함대, 부하들, 또 뭐? 이봐 미스포춘, 네가 갱플랭크를 죽이고 이 화려한 저택을 얻었다고 해도 넌 내 손바닥 아니야. 내가 서 있는 위치에선 누구나 빌지워터를 차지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 포기해. 예쁜 얼굴 다치고 싶지 않아.
협상은 무슨?
슬슬 재밌어지는 것 같아, 레이픈.
공식적으로 항복한 거라 생각할게.
연합회는 절대 널 따르지 않을 거야. 알겠어? 차라리 죽고 말지.
알겠어. 너희 생각은 어때? 너희 선장 생각이랑 같아? 그렇다면 협상은 끝났네. 쏜 선장. 모두 환영한다. 충성을 보이면 그에 따른 상을 주지. 배신하거나 갱플랭크의 이름을 입에서 꺼내기라도 하면 너희 전 선장이랑 같이 상자에 처박힐 줄 알아. 알았나?
예, 선장님.
만족스러운 인원 보충이네요. 완강한 몇 명 빼고는. 이제 연합회도 우리 거예요. 배도 무기도.
대장들은 아직 아니야.
아직은 없죠.
조선소에서부터 학살의 부두까지 모든 구역의 선장을 죽이는 한이 있어도 그들에게 알려주겠어. 빌지워터는 사라 포춘의 것이라는 걸. 레이픈? 검은 안개라니. 말도 안 돼.